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편 직장 때문에 6년간 프랑스에서 거주하다 얼마 전 한국으로 돌아온 30대 여성이에요. 찬바람이 쌀쌀하게 부는 걸 보니 한국엔 또 다시 그 계절이 돌아온 것 같네요. 무슨 계절이냐고요? 뭐겠어요. 주부들의 늦가을 스트레스, 김장이죠. 매년 이맘때가 되면 뉴스에 한 가구당 김장 예상 비용이 뜨잖아요. 배추며 무 값이 얼마나 올랐는지, 작년 대비 상승한 김장 비용을 수치로 보여주기도 하고요. 근데 돈 얘기는 그렇게 하면서 정작 그 일을 하는 주부들의 김장 노동에 대한 얘기는 한마디도 없는 게 참 그렇더라고요. 한국에 살 땐 김장이 당연한 연중 행사로 여겨졌지만 나가 살아보니 그게 얼마나 엄마들의 삶을 고달프게 하는 일인지 알겠더라고요. 우리나라를 제외하곤 김장 스트레스란 건 전 세계 어디에도 없으니까요. 다행히도 전 결혼과 동시에 남편을 따라 해외에 나가 살았기 때문에 사실 김장에 대한 걱정은 없었어요. 거기선 생각날 때마다 한인마트에서 조금씩 사다 먹거나 양배추나 오이로 김치 비슷하게 담가 먹곤 했거든요. 김치냉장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게다가 생새우나 젓갈 같은 부수적인 재료들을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어서 한 번에 많은 양의 김치를 담을 일은 없었죠. 그렇게 편히 살아놓고 이제와 웬 김장 타령이냐고요? 그건 바로 저희 친정엄마 때문이에요. 이제는 한창 시집살이 할 나이도 아니고 손주 재롱 보며 살 연세인 친정엄마가 지난 3년 동안 겪은 울분의 사건 때문이죠. 그 일만 생각하면 지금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로 화가 치밀어 오르거든요. 이럴 바엔 차라리 누구한테 속 시원히 하소연이라도 하자 싶어 늦은 밤에 이렇게 사연을 적어봅니다. 저는 1남 1녀 중 장녀예요. 밑으론 3살 아래 남동생이 있죠. 동생은 어렸을 때부터 좀 느렸어요. 병리학적으로 이상이 있는 건 아닌데 천성 탓인가 암튼 말도 행동도 다 굼떠요. 그런 남동생의 장점이라고 해야 하나 단점이라고 해야 하나 화를 안 내요. 30년 넘도록 동생이 화를 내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 동창한테 속아 한 달 월급을 몽땅 날렸을 때도 그랬죠. 내 동생이지만 솔직히 미련 곰퉁이 같아요. 근데 이건 유전인 것 같아요. 저희 친정엄마가 딱 그 짝이거든요. 그래서 여우 같은 시누이들한테 평생을 부려먹히고 시집살이를 당했으면서도 화 한 번 안 내고 싫은 내색 한 번도 없었어요. 오히려 그런 엄마 때문에 화병이 난 건 저였죠. 그래서 전 일찌감치 쌈딱이 됐어요. 엄마 대신 고모들과 싸워야 했으니까요. 암튼 그런 제 동생이 자기랑 180도 다른 여우 같은 여자를 만나 결혼을 했어요.
전 동생 결혼식 때 처음 올케를 봤는데요. 애교가 어찌나 많은지 말도 못해요. 그러면서도 자기 할 말 따박따박하고 남의 걸 뺏었으면 뺏었지 절대 자기 거 뺏길 타입은 아니더라고요. 차라리 다행이다 생각했어요. 사실 늘 동생이 걱정이었거든요. 착한 건 좋은데 맨날 남들한테 이용만 당하고 사니까요. 자기 걸 뺏기기 일쑤고 남들한테 치이고 밀리는 건 다반사였죠. 그래도 여우 같은 아내가 옆에 있으면 뺏긴 것도 되찾아올 것 같고 남들한테 이용당할 일도 없을 것 같았어요. 게다가 무엇보다도 살가운 며느리가 곁에 있으면 친정엄마도 덜 적적하시고 덜 외로우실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철철이 동생 선물은 안 챙겨도 올케 선물은 챙겨왔어요. 화장품이며 향수, 저도 한번 못 들어본 명품백까지 올케한텐 아낌없이 해줬죠. 제가 한국 들어갈 때까지 저희 엄마 좀 잘 부탁한다는 심정으로요. 올케도 그런 제 마음을 알았는지 통화할 때마다 엄마 걱정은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말이라도 정말 고마웠죠. 그런데 이게 다 쇼였더라고요. 아, 진짜 여우 같은 것. 남편 회사에서 한국 발령이 확정되기 몇 개월 전이었어요. 이종 사촌이 출장차 프랑스 온 김에 저희 집에 들렀더라고요. 마침 크리스마스도 얼마 안 남았겠다. 전 사촌을 데리고 크리스마스 마켓을 찾았죠. 거기서 전 친정엄마랑 남동생, 올케한테 보낼 선물을 골랐어요. 사촌동생 편에 보내려고요. 평소대로 올케 선물은 제일 비싼 걸로 골랐죠. 그랬더니 사촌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언니, 이 비싼 걸 올케 주려고? 미쳤다. 나 같으면 욕이나 한 바가지 퍼부어주겠구만. 뭐? 아니, 우리 올케가 뭘 잘못했다고 욕을 퍼붓니? 너 웃긴다. 전 사촌동생한테 버럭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언니, 정말 아무것도 몰라? 이모 김장 담그다 쓰러진 것도? 맙소사. 전 그날 사촌동생으로부터 충격적인 얘기를 전해 들었어요. 지금껏 나만 모르고 있던 우리 엄마의 눈물겨운 김장 얘기를요. 그리고 그 사건의 가해자는 바로 제 올케였죠. 제가 없는 동안 올케는 김장 때마다 저희 친정엄마한테 김장김치를 담가달라고 했다나 봐요. 어머님, 저희 김장김치 좀 담가주세요. 우리 그이 먹일 김치인데 어머님이 담가주셔야죠. 그이가 어머님 김치만 찾는 걸 어쩌겠어요. 담가주실 거죠? 올케가 시집온 그해 김장날 아침 일찍 저희 엄마한테 전화해 이랬다지 뭐예요. 여우처럼 살살거리며 말은 했지만 골자는 당신 아들 먹을 김치니 당신이 직접 담그라는 통보였던 거죠.
아들 먹일 거라는 며느리의 말에 친정엄마는 안 그래도 나눠주려고 준비했다고 하셨고요. 엄마 생각엔 배추 30포기 담아 한 10포기 정도 나눠주면 되겠다 싶으셨던 거죠. 그랬는데 다음날 친정 오빠를 데리고 올케가 왔더래요. 남동생은 출근하고 없어서 자기 오빠가 대신 김치 날라주기로 했다고요. 그리곤 김치 한 통만 남기곤 싹 다 가져갔대요. 어머님, 혼자 드실 건 한 통이면 되죠? 이러면서 말이죠. 엄마는 사돈 앞이기도 하고 아들내외 먹을 건데 뭐라고 하기도 그래서 그러라고 하셨고요. 김치는 그렇다 치고 황당한 건 김치를 30포기나 가져갈 거면 지가 와서 일을 돕던지 할 일이지 코빼기도 안 보이고선 게다가 배추값도 하나 안 주고 가더랍니다. 그뿐인 줄 아세요? 이듬해엔 한술 더 떠선 어머님, 올해는 50포기 담아주세요. 작년엔 좀 모자랐어요. 이러더래요. 아, 근데 우리 엄마는 또 그 말을 듣곤 배추를 50포기나 사다가 혼자서 이틀에 걸쳐 김치를 만들어줬다지 뭐예요. 이번에도 김장날 코빼기도 안 비치곤 다 담고 나니까 친정 오빠 앞세우고 와선 김치통 하나 달랑 남기곤 또 다 가져갔대요. 10원짜리 한 장 안 주고서요. 적지 않은 연세에 이틀 내내 김장 담그느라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돈은 돈대로 쓴 엄마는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속앓이하다 마침 김장김치 맛 좀 보려고 찾아온 둘째 이모한테 하소연을 하신 거죠. 사촌동생도 그때 이모한테 얘기를 전해 듣고 알게 된 거고요. 그리고 3년째, 그러니까 작년 김장 때 일이에요. 이번엔 배추 50포기랑 알타리 10단을 해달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힘도 들고 돈도 너무 든다고 배추값이라도 내라고 하셨대요. 나머진 엄마가 내신다고. 그랬더니 어머님, 어머님 아들 먹일 김치값인데 왜 제가 돈을 내요? 그럼 저 그이 김치 안 먹일래요. 글쎄 이랬다지 뭐예요. 그래서 엄마가 그럼 돈은 됐으니 네가 와서 좀 도우라고 했더니 펄펄 뛰면서 어머님, 저 몸이 약해서 친정에서도 일할 땐 저 안 불러요. 그리고 청 그렇게 일손이 필요하시면 그이 보낼게요. 어차피 그이 입에 들어갈 김치잖아요. 안 그래요? 결국 엄마는 이번에도 혼자 그 많은 김치를 담그셨고요. 그러다 결국 쓰러지신 거죠. 안 그래도 엄마 혼자 김장 담그는 게 걱정됐던 이모가 저희 집에 찾아와 일찍 발견하지 않았으면 정말 큰일 날 뻔한 거죠. 그렇게 병원에 가서 영양제를 맞고 오는데 글쎄 집에 도둑이 들었는지 김치를 홀라당 가져갔다지 뭐예요. 돈 될 만한 것들도 많은데 그런 건 손 하나 안 대고 말이죠. 아무래도 그게 하도 이상해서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혹시나 하면서 올케한테 전화를 걸었는데 김치요? 김치 제가 가져왔죠. 아까 어머님께 전화드렸더니 이모님이 받으셔서 어머님 쓰러지셨다잖아요. 병원에서 영양제 맞고 계시다고요. 힘들게 김치 담그셨는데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친정오빠 불러서 가져왔어요. 괜찮죠, 어머님? 아, 미친. 지들 입에 들어갈 김치는 걱정이 되고 그 김치 담그다 쓰러진 우리 엄마는 걱정도 안 되냐고. 사람이라면 김치 찾으러 갈 게 아니라 쓰러진 시어머니 입원한 병원으로 먼저 달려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쩜 인간이. 그래놓곤 올해 김장김치가 좀 짠 것 같다고 아픈 엄마한테 전화해선 한참을 징징거렸대요, 글쎄. 사촌 동생한테 이 얘기를 전해듣는 내내 정말이지 혈압이 올라서 당장이라도 전화해 한바탕 퍼붓고 싶더라니까요. 그래도 꾹 참은 건 당장 한국으로 가지도 못하는 형편에 섣불리 올케 성질만 건드려놨다가 우리 엄마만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걱정돼서였어요. 그래서 남편 회사로부터 한국행이 결정됐다는 얘기를 듣자마자 이 여우 같은 올케한테 한바탕 해줄 계획을 세웠죠. 비록 몸은 먼 곳에 있지만 요즘 같은 시대엔 그런 건 문제가 아니잖아요. 랜선 뒷조사도 가능하니까요. 드디어 한국에 도착하던 그날 전 남편과 애들은 친정에 보내놓곤 바로 사돈댁으로 향했어요. 그간 올케한테 너무 고마운 게 많아서 사돈댁에 선물 전해드리려고 그런다 핑계를 댔더니 올케가 엄청 좋아하더군요. 자기도 남편이랑 바로 오겠다고요. 사돈 내외는 올케한테 연락을 받았는지 엄청 절 반겨주셨죠. 남동생네도 곧 올 거니까 같이 저녁 먹자며 상다리 부러지게 한상 차려주더라고요. 잠시 뒤 남동생과 올케가 와서 다 같이 앉아 식사를 하게 됐어요. 올케는 그간 제가 보내준 시계며 지갑, 명품 백까지 주렁주렁 걸고 왔더군요. 마침 잘 됐다 생각했죠. 올케는 자기가 한 것도 없는데 친정 부모님까지 생각해줘서 고맙다고 하더군요. 올케가 한 게 없긴. 내가 비록 몸은 떠나 있었지만 귀도 있고 눈도 있는데 올케가 한 일을 모르겠어? 어머, 제가 뭘 그렇게 했다고. 평소 제가 보내준 선물에 맛이 들렸던 올케는 제 캐리어를 힐끔거리며 군침을 흘리더라고요. 무슨 소리야, 한 게 없긴. 매년 우리 엄마 시켜 김장 담그게 했다며? 당신 아들 먹일 거니까 당신이 직접 담그라고. 심지어 우리 엄마가 니네 먹일 김장 담그다 쓰러지셨는데도 네 오빠랑 몰래 와서 김치만 쏙 가져갔다며. 병원에 쓰러져 있는 우리 엄마한텐 코빼기도 안 보이고 말이야. 제 말에 남동생이 젓가락을 내려놨어요. 누나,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가 우리 집 김장을 담그다 쓰러지셨다니. 우린 지금껏 홈쇼핑에서 사 먹었는데?
자기야, 그게 뭐가 중요해. 김치가 다 거기서 거기지. 형님, 시차 적응도 안 되셨을 텐데 그만 가서 쉬시는 게 어때요? 무슨 소리야. 이제 막 시작했는데. 사돈어른, 100번 양보해서 올케는 철이 없어 그랬다 쳐요. 근데 사돈어른이랑 친정오빠들은 어쩜 사람들이 그래요? 그간 모르고 먹었대도 그렇지. 3년이나 사돈이 담근 김치를 받아 먹었으면 최소한 인사치레 한 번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건 뭐 거지근성도 아니고. 형님, 말이 좀 심하시네요. 거지근성이라뇨. 저한테 뭐라고 하는 건 참을 수 있지만 제 친정 식구들 건드는 건 참을 수 없어요. 니깎게 안 참으면 어쩔 건데. 시집 올 때 몸뚱이 하나 딸랑 들고 와선 그나마도 딴 놈한테 준 년이 무슨 낯짝으로 참을 수 있고 말고야. 전 가져온 캐리어에서 서류 봉투를 꺼내 사돈한테 건넸어요. 그 안에는 그동안 올케가 남자들이랑 난잡하게 붙어먹던 사진이랑 심지어 남동생네 집 안방에서 남자들이랑 끌어안고 찍은 사진들이 잔뜩 들어있었죠. 사돈댁 사람들은 그 사진을 보고 놀라더군요. 올케, 그동안 집에 남자까지 끌어들였더라. 우리 쪽에서 해준 집에 내 동생 월급으로 산 침대 위에서 내가 보내준 실크 잠옷 입고 엄한 놈들이랑 뒹구니까 좋았니? 제 뒷조사까지 했어요? 뭘 조사씩이나. 클릭 몇 번 하면 다 나오는 걸. 멍청한 네 남자들이 그걸 SNS에 올렸더라. 넌 거기에 하트까지 눌러줬고. 아주 닭대가리들이야. 네 SNS에만 안 올리면 안 걸릴 줄 알았니? 어쩜 그렇게 멍청해? 놀라셨죠? 당신네 딸이 이러고 살아요. 딸을 어떻게 키웠길래 인성도 개판이고 지 몸뚱이 간수도 저렇게 한대요? 저런 걸레 같은 걸 우리 집에 보내놓고도 우리 엄마 김치가 목구멍으로 넘어가던가요? 양심 있어야지. 사돈한텐 할 말이 없네요. 다 저희 불찰입니다. 저희가 알았더라면 이 지경까지 만들진 않았을 텐데 죄송합니다. 사돈 어른은 제게 고개를 숙이며 사과를 했어요. 이 정도에서 끝내고 싶어 하는 것 같았죠. 하지만 그럴 순 없죠. 어머, 사돈어른, 지금 제 앞에서 쇼하세요? 댁의 딸 결혼 전부터 남자관계 물러난 거 알고 있었잖아요. 심지어 지 친구 남편이랑 불륜까지 저질러서 지 친구한테 위자료 물었던 거 알고 있었잖아요. 그뿐이에요? 결혼하고도 남자들 만나는 거 알았잖아요. 딸년이 상간남이랑 여행 가는 거 알면서 자기랑 가는 거라고 사위한테 거짓말해놓곤 몰랐다고요? 아니 장모님, 그럼 그때 집사람이랑 푸켓 간다던 거 거짓말이었어요? 사돈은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는지 얼굴도 못 들고 고개를 숙였어요. 남동생은 그 모습에 망연자실했죠. 올케 너 나한테 아까 그랬지? 친정 식구는 건들지 말라고. 근데 니네 친정 부모도 이 모양 이 꼴인데 내가 어떻게 말을 안 할 수가 있니? 네 부모가 딸 같은 사돈한테 이딴 욕 듣게 하고 싶지 않았으면 네가 그따위로 살지 말았어야지. 그런 일을 벌였을 때는 니네 부모 얼굴에 먹칠할 것쯤은 각오했어야 하는 거 아니니? 인생을 하수구처럼 더럽게 사는 년이 더럽단 소리 듣기 싫다는 게 말이 돼?
상황이 이쯤 되자 올케도 더 어쩔 수 없었는지 발톱을 세우더군요. 그래요. 저 바람 좀 폈어요. 결혼할 때 몸뚱이 하나 들고 온 것도 맞고 시어머니 김치 친정에 퍼나른 것도 맞아요. 제가 아주 죽을 죄를 졌네요. 그러니까 제가 책임지고 그 집에서 나가드릴게요. 그럼 됐죠? 먹긴 놈이 성낸다고 웃긴다 얘. 근데 누가 널 순순히 내보내준다디? 올 땐 네 맘대로 왔을지 몰라도 갈 땐 네 맘대로는 안 되지. 넌 유책 배우자잖아. 너한테 이혼을 결정할 자격 따윈 없어. 네가 소송을 해도 기각이야 기각. 그것도 몰랐니? 바람 꽤나 피워본 애가? 너 왜 내 동생하고 결혼했어? 혹시 얘가 호구 같아 보여서 다루기 쉬울 것 같아 그런 거야? 어쩌냐? 그런 거라면 너 완전 똥 밟은 거야. 내 동생이 미련 곰팅인 건 맞는데 얘가 또 복수심이 그렇게 대단해. 몇 대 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아주 지겹게 옆에 붙어선 상대 진을 다 빼고도 지 분이 안 풀려서 두고두고 복수하는 애야. 모르긴 해도 얘 너랑 이혼 안 해줄 거다. 너 죽을 때까지 옆에 끼고 피 마르게 할걸? 너 아주 지독한 똥 밟았어. 암튼 난 할 말 다 했으니까 가볼게. 그럼 안녕히 계세요, 사돈어른. 전 들고 갔던 캐리어를 끌고 동생과 사돈댁을 나왔어요. 남동생은 제 예상대로 이혼은 하지 않겠다고 하더군요. 얼마 안 가 올케랑 사돈 내외가 찾아와 엄마한테 손이 발이 되게 빌며 이렇게는 못 사니까 이혼 좀 해달라고 했지만 남동생도 들은 척도 안 했어요. 결국 올케는 제 꾀에 제가 넘어간 셈이죠. 곰소굴에 예쁜 여우가 등장해서 활기를 찾으려나 했더니 정말 그냥 여우였네요. 성질이 파르르하지만 금방 터는 성격인 저는 지금부터 그냥 마음속에서 올케를 떠나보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얼굴 보고 살아야 한다는 사실이 찝찝하긴 하지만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곰 같은 남동생이랑 엄마를 둔 제 죄죠. 제 사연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드려요. 쌀쌀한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